보통 동물은 인간을 경계하죠. 하지만 곤경에 처하게 되면 그마저도 잊곤 합니다. 멋진 장면들이 많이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절망적인 상황에 빠진 것처럼 보였던 다람쥐가 수영장에서 구조됩니다. 다행히도 구조한 사람이 다람쥐에게 응급처치를 해주었어요. 겁에 질린 사슴을 잡는 것 자체가 참 어려워 보이는데요. 게다가 한 손으로는 자신의 몸을 지탱해야 한다면 더 그렇겠죠. 결국 해내네요.
Ух ты, красавчик! <laughs> Нихера вы красавцы!
상처를 입고 겁에 질려 애처롭게 울어대는 강아지의 소리가 들리네요. 하지만 사람이 해칠 생각이 없다는 걸 알고 나자 가만히 클리닉으로 향하는 길에 오릅니다.
Told you. Yeah. Aren't you glad you came with
만일 이 친절한 사람이 없었다면 이 작은 돌고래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다들 참 대단합니다. 고양이를 구한 사람도 대단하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행동한 고양이도 기특하네요. 이 호저는 사람들에게 다가갔고 사람들은 위로 올려줄 수 있었죠. 걸린 코알라를 구해주었어요. 그런데 도망치지 않고 뭘 하는 걸까요? 구출을 받으려고 보트로 올라오는 모습을 좀 보세요. 정말 고맙다는 표정 같지 않나요? 이 파키스탄의 아이는 참 가난합니다. 길거리에서 주운 플라스틱을 팔죠. 하지만 길고양이를 위해 꼭 우유를 삽니다. 반응이 정말 빠른 분이네요. 이 물수리는 낚싯줄에 엉킨 데다 바늘 때문에 오른쪽 날개에 상처를 입었어요. 고통스럽지만 보트에 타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네요. 이 엄마 소는 송아지가 구멍에 빠지자 큰 소리로 도움을 요청합니다. 구조자 덕분에 송아지는 어미와 재회할 수 있었어요. 코알라가 홍수 때문에 나무에 걸렸어요. 카누를 타던 사람이 운 좋게 그 장면을 목격했죠.
새끼 염소를 구하기 위해 다들 모였습니다. 배수로로 떨어진 오리 여섯 마리가 큰 소리로 울고 있었습니다. 구출이 쉽지는 않았지만 결국 구조해냈죠.
Pozeraj sa mi na sedávku.
Don't be silly. Stop it.
아기 백조가 울타리에 갇혔어요. 하지만 다행히 어미는 걱정할 것이 없었어요. 사람들이 구해줬으니까요.
Come on. Look. Come on, he's coming with you. Come on, there's a good boy. There's a good boy. Come on. Come on. There he is, look. Go on.
야생마의 다리가 울타리에 걸렸는데요. 인간이 구조해주지 않았다면 얼마나 있었을지 상상도 하기 싫습니다. 다행히도 다치지 않은 채로 구조되었고 다시 달릴 수 있게 되었어요.
Out of the way. Oh, you're good. Yep, you're good.
잠수부가 물고기를 잡았는데 배고픈 상어가 물고기를 낚아챘죠. 불행히도 좀 과식을 했는지 잠수부가 도와줘야 하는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괘씸하긴 하지만 안 도와주기도 좀 그렇지 않았을까요? 물론 무리 없이도 돌고래가 생존을 할 수는 있지만 해안가로 나왔으니 도움이 필요했죠. 다행히 이 사람이 도와주었어요.
Rio Telespires.
원숭이는 결국 사람에게 손을 벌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죠. 그리고 그렇게 하길 잘했습니다.
Segura. Dá licença, Marcelo. Calma, calma, vai. Que animal.
호주의 작은 야생새가 사십오 도에 달하는 무더위를 사람들과 함께 피하고 있네요. 좀 시원해진 후에도 구원자들을 쉽게 떠나지 못했다고 해요. 저, 저 말썽꾸러기들 덕분에 우리 엄마는 스트레스 가득한 오후를 보냈죠. 다행히도 해피엔딩으로 끝났지만요. 고슴도치가 탈수 상태에 빠지고 아팠습니다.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물을 꼭 가지고 다녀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썰물때에 바다 거북이 해안에서 거꾸로 뒤집히고 말았죠. 발견된 건 참 행운이었습니다. 만조까지는 몇 주가 더 남아 있었으니까요. 여우 새끼의 발이 그물에 걸렸는데요. 풀어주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다치지 않은 채로 문제없이 어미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너구리굴이 무너지면서 갇히고 말았죠. 다행히 십 대 친형제 둘이 발견하고는 아빠를 불러와서 가까스로 꺼낼 수 있었습니다. 네 마리의 강아지가 먹이를 찾다가 타르에 갇혀버렸는데요. 전혀 움직일 수가 없어서 도와달라고 울부짖고 있었습니다. 털에 묻은 타르를 닦기 위해 기름과 세제를 사용해야 했죠. 지금은 이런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태어난 지 겨우 육 일 된 이 코끼리는 병 때문에 버림을 받았어요. 지역 주민들이 구해줬죠. 얼마나 고마워하는지 좀 보세요. 댐 언저리에 갇힌 개를 구하기 위해 이 용감한 사람들이 목숨을 내걸고 달려듭니다. 이 친구들이 아니 거위가 사고로 그만 부리를 잃었죠. 하지만 다행히도 사람들이 쓰리디 프린터로 새 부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